저기 오빠 때는 이런 캔에 저기 소맥 들어있는 거 상상도 못했어 사실은.
요즘은 이렇게 통에 섞어 마시거든요.
우리 저기 가르텐비어에서 그런 짓 했다가는 너 바로 그냥 시바스레갈 쓰리 빠따로 그냥 삼진 아웃이었어.
전 지금 여기서 아웃되고 싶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어서 오세요.
아니 어제 여자랑 있었던 거 아니라고 몇 번 얘기하잖아 내가.
아, 개 시끄럽네.
왜 계산! 계산! 왜 계산!
네, 신분증 보여주시겠어요?
뭔 분증?
신분증이요, 아저씨.
아니 아저씨라 부를 거면은 민증 검사를 왜 할까?
없으면은 벌금 물거든요.
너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예, 몰라요.
내 집이 엎어지면 코 닿는 거리야. 엎어지기도 전에 사십오 도에서 이미 코에 닿아버려.
갔다 오시겠어요?
너, 어, 너 저기 그건 그건 뭐야?
신제품인데요.
그니까 그 신제품이 뭐냐고.
폭탄 맥주요. 소주 맥주 섞여 있는 거.
요즘에는 참 별게 다 나온다.
이거 맛있던데.
근데 혹시 그거는 저기 민증이 필요 없나?
술인데 당연히 필요하죠.
진짜 어떡하면 좋나 너를?
이걸로 드릴까요?
나는 새로운 거는 싫어해.
저도 아저씨를 싫어해요.
너 저거 점점 맘먹으러 드는 거지? 어. 아, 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 <laughs> 야, 귀여워. 아주 그냥 우리 엠지 동생.
자, 귀엽자. <laughs>
여기 나 핸드폰에 민증 사진 있는데.
아, 핸드폰 사진으로는 안 되세요.
안 돼?
안 되세요.
정확히 안 돼?
정확히 안 되세요.
저기 엠지 동생, 우리 일 좀 똑바로 하자, 진짜로.
길 가다가 엎어져라.
갖고 왔잖아.
네, 확인되셨습니다.
<laughs> 너 다음부터 그러지 마라.
너는 다음부터 오지 마라. 수고하셨습니다.
어? 엠지 동생, 일 끝났어?
아, 뭐야, 아저씨 여기서 뭐해요?
내가 뭐라든 너랑 무슨 상관이야?
아, 이 밤에 선글라스는 왜 끼고 있는 거야?
내 두 눈엔 별이 있으니까.
뭐야, 진짜 싫어.
야, 너도 와서 앉아봐봐. 너 어차피 저기 친구 없는 거 다 알아.
친구 없어도 아저씨랑은 안 먹거든요.
나 여자친구랑 지금 싸워가지고 굉장히 힘든 상태야. 말동무 정도는 괜찮잖아. 어?
아, 진짜. 뭐예요? 쏘맥 먹어요?
술자리 하면 소맥인 거 모르냐?
누가 요즘에 소맥을 컵에 이렇게 따라 먹어요?
너는 진짜로 아무것도 못.
아저씨, 이거 보세요. 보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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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새끼, 내 안주 새우깡에 이씨.
오! 아니, 이게 요즘 방식이라고요.
그 네가 산, 네가 산 거 한번 줘봐봐.
이거요?
요거 참 저기 오빠가 아주 또 뽀대나게 따는 거 알려줄게. 어, 요거 딱 잡지.
언제 봤다고 오빠래.
그리고 여기를 여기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아주 그냥 <laughs> 한 잔 아주 그냥 시게 한 잔 빨아 삐자.
뭐야, 뭐야? 오! 오! 와, 와, 뭐야?
한 잔 빨아 삐리뽀.
짠! 아, 그게 뭐예요?
오빠 따라해. 이게 굉장히 유행하는 거야. 한 잔 빨아 삐리뽀.
삐리뽀 삐리뽀!
다시 한번 크게 한 잔 빨아 삐리뽀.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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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어, 다 먹었어.
저기 오빠 때는 이런 캔에 저기 소맥 들어있는 거 상상도 못했어 사실은.
요즘은 이렇게 통에 섞어 마시거든요.
우리 저기 가르텐비어에서 그런 짓 했다가는 너 바로 그냥 시바스레갈 쓰리 빠따로 그냥 삼진 아웃이었어.
전 지금 여기서 아웃되고 싶어요.
너는 진짜 내가 이 정도 열심히 하면 좀 어느 정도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 거 아니니? 아니 그리고 내가 솔직히 하나 얘기를 해줄게.
에?
그 소맥은 비율이 생명이라고. 이거 저기 비율 몇 대 몇이, 이거 몇 대 몇이야 이거?
소주 맥주 팔 대 이.
이거 저기 소주가 팔에 맥주가 이야?
아니, 맥주가 팔이고 소주가 이죠.
아니 이거 사람들 진짜 어떡하면 좋아. 소맥이란 거는 원래 비율상 소주가 이 들어가 있어야 돼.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야 그거를 탁 마시고 여기 속부터 그냥
아, 이 아저씨 왜 이렇게 말이 안 통해 진짜 답답해 죽겠네.
가! 가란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아저씨가!
못 가.
아, 뭐야 같이 마시자고 할 땐 언제고.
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아, 나 갈래. 아, 진짜로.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 니 왜 그러냐 진짜로. 아이, 혹시나 가더라도 너 혹시 주변에 꽤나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하신 분이 있다라면 잠시만 여기에 이렇게 불러줘가지고.
창피해서 그래, 창피해서. 있어요.
누가 있어?
완전 괜찮은 언니 있어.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 여보세요? 언니 여기 편의점 앞인데 여기 와서 사람 하나 처리해 줄 수 있어?
어떤 처리를 얘기하니 너는?
그럼 좋은 시간 보내세요.
엠지 동생아, 자, 아, 아 나랑 이렇게 어떤 사랑의 처리를 얘기하는 건가? 어, 빨리 와. 어, 나도 처리해줄게. 컴온.